아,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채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오답하는 시간이에요. 자, 오른쪽은 어느 날 우리나라 사십 곳의 도시의 소음도를 조사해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일부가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 두 직사각형 에이비의 넓이의 비가 이 대 일이래.
응.
그러니까 얘 대 얘가 이 대 일이란 얘기야.
응.
근데 넓이가 이 대 일이란 얘기는 어차피 요 가로의 길이는 십으로 동일하니까.
아, 그럼 B는 오야.
그렇지. B가 여기 오야. 음. B는 요만큼일 거야.
어, 그것도 오처럼.
그지?
응.
그러면 이제 전체 사십 곳이라 그랬어.
응.
그러면 얘도 이제 몇인지가 나오겠지. 왜냐하면 여기가 삼, 여기는 십, 여기는 십삼, 여기는 오, 여기는 이.
십삼, 오, 여기 이, 왜?
이거 다 더하면 몇이야?
오, 십, 이십, 삼십삼, 칠.
삼십삼 나와?
어.
그럼 칠. 여기는 이제 요렇게 될 거란 얘기네.
어.
응.
어.
어.
칠.
음, 그래서 칠이야. 응. 응. 좀 고정이 안 돼. 응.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게 이십오 퍼센트지.
음. 그치. 두 개 합쳐서 이십오 퍼센트야.
응.
그렇지. 너무 잘했어.
이를 곱해주자.
응. 그렇지. 그렇지. 자, 하빈이가 또 실수한 거.
왜?
자, 여기 x 곱하기 이제 오 이렇게 있었던 거잖아.
응.
원래 이렇게 있었던 건데 하빈이가 이제 이를 넘긴 거잖아.
응.
그러면 얘는, 아이고, 아이고.
얘는 이렇게 세트였었지.
아, 맞아.
응.
왜?
왜?
<laughs>
응.
십.
그렇지. 그러면 x는?
십.
응? x가 십이야?
응?
잘 봐봐.
십 플러스 오 엑스.
그게 몇이야?
그게 오십이야.
그냥, 응, 그게 오십이야.
그러니까 십을 빼주면 여기 사십오에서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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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팔이잖아. 왜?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팔이야.
응, 응,
네, 사십 명. 응. 어, 십이 회 이상? 일단
응,
십, 이십, 이십오, 이십팔. 어, 여기 십이.
응,
이렇게.
응.
십이 회 미만. 십.
다시 팔에서 십이 회 미만인 학생, x는 몇이야?
아니, 십이 회 미만.
어. 그러니까 팔 회 이상 십이 회 미만이잖아.
그러니까 요거지.
문제 잘 봐봐.
아, 요거.
응. 응.
그러니까 팔,
x는 팔.
십이 회 이상 십육. 사.
그렇지. 그게 사야. 어.
이.
고생했어.
제 오늘 무슨 아니요.
자, 경례 감사합니다. 안녕.
I'll be back.